소봉이들은 구독을 눌러줘. 좋아요도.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벚꽃 액괴를 소개하겠습니다.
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
안 낼 겁니다. 왜냐면은 이게 바풍 안 되는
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.
제일 바로 이렇게 옥수수 벌리고 여기가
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.
이렇게 쭉쭉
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난 니꺼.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.
놀라워가지고
예! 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끼끼 귀요미, 끼끼 귀요미, 4 더하기 4도 귀요미, 5 더하기 5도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, 난 귀요미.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.
풍선껌 액괴인데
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난 니꺼.
벚꽃 액괴는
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
액괴는 바풍이 안 됩니다.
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. 하나 둘 셋 눈 감고 내게 다가와 두 손으로 내 볼을 만지며 뽀뽀하려는.
이거 바풍 만든 액괴라서 언니 친구 집에서 놀다가 왔더니 진짜 힘드네요. 방금 왔거든요, 진짜. 손만 씻고 바로 하는 거예요, 손만 씻고. 근데 또 잠바랑은 벗었겠죠. 잠옷으로 지금 갈아입었어요. 또 떨어졌어. 이게 카메라가 문제네. 아, 카메라를 죽여버릴까? 장난입니다. 저는 이런 거 제일 좋아해요. 이거 구멍 내는 거. 구멍 내는 게 제일 재밌어. 이거 근데 이렇게 구멍 뚫으니까 뇌 같기도 하다. 뇌. 죄송합니다. 징그러워. 뇌라니. 아니 근데 진짜 뇌 같아. 아, 죄송합니다. 계속 헛소리를. 정말 좋아요. 이거 벚꽃 액괴하고 풍선껌 액괴가 있잖아요. 근데 색깔이 이렇게 연하니까 풍선껌은 이렇게 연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벚꽃 액괴라고 지겠습니다. 벚꽃 액괴 드디어 이름이 탄생했다. 근데 왜 이렇게 연하게 됐지? 원래 이렇게 연한 애가 아니었는데.
진짜 느낌 좋다. 풍선껌 진짜 느낌이 좋아. 아니, 풍선껌이랑 다 벚꽃. 근데 펜 진짜 좋겠죠. 아, 계속 떨어져. 이 카메라 밑에 이렇게 또 카펫이 있거든요. 지금 이게 엄청 작은 카펫이에요. 그래가지고 묻으면은 완전 여기가 이 카펫에, 카메라 카펫에 묻으면은 진짜 망해요. 아니, 거짓말 아니고 진짜예요, 진짜. 그래가지고 지금 최대한 안 망하게 찍고 있습니다. 저번 주에 묻어버려가지고 버리다가 새로 샀거든요. 하지만 어머님은 반대하셨습니다. 그래도 좀 괜찮네요. 근데 갑자기 언니가 막 들어오거나 할머니가 막 들어오거나 이러진 않겠죠? 막 내 이름, 셋째 이름 부르거나 막 그러면 안 되는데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놀래요. 소라 속상해. 죄송합니다. 제가 좋은 죄를 지었습니다. 제가 진짜 좋은 죄를 지었습니다. 제발, 제발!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벚꽃 인사해. 벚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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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벚꽃. 이만 마치겠습니다.